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thinking how I'm alright. There's a reason for my feelings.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네, 안녕하세요. 뚱이 화분입니다. 네, 오늘은 날씨가 조금 흐린 것 같아요. 그죠? 햇빛이 안 나네요. 네, 아, 이제 또 주말입니다. 여러분, 벌써 금요일이에요. 아, 진짜 시간 빨리빨리 가는 것 같아요. 저희 아들이 수술한 지도 벌써 한 달이 넘고서, 한 달이 넘었죠? 한 달이 넘고, 네, 한 달이 넘었어요. 벌써. 두 달 다 돼가네요, 거의. 와, 어제 서울대병원에 엑스레이 찍으러 갔는데 딱 그 전날에 그 문자를 보내줘야 되잖아요, 휴진이면. 근데 갑자기 딱 서울 도착하자마자 휴진이라고 진료를 안 한다는 거예요. 서울에 갔는데. 이제 지방에서 서울 올라가는 건 힘들잖아요. 근데 정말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그래서 다른 분한테라도 진료 볼 수 있냐 그랬더니 그것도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다음 주로 다시 예약을 잡았어요. 아, 정말 진짜 와, 그 서울까지 갔는데 아, 진료가 갑자기 휴, 휴진이 돼버리니까 굉장히 머리에 뭐, 머리가 멍하더라고요. <laughs> 네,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는 네, 이렇게 묶었어요. 네, 아이들 삼만 사천 원짜리 아이들. 네, 네 아이 묶으면 십삼만 육천 원이에요. 육천 원 떼고 십삼만 원에 네 아이 보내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끝에서 끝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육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이에요. 키는 십육 센티미터. 어, 요 아이는 십칠 센티미터네요. 요 아이도 십칠 센티미터. 요 아이 두 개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십육 점 오 센티미터인데요. 요 두 아이는 십칠 센티미터나 되네요. 네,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십삼만 육천 원인데요. 십삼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너무 예뻐요. 굉장히 빈티지스러운 그런 느낌의 핑크색 코사지 달고 있어요. 네, 롱분입니다. 원형 롱분이고요. 네, 이렇게 첫 번째 아이, 두 번째 아이는 또 이렇게 빨간색 코사지, 빈티지스러운 느낌의 빨간 코사지 달고 있어요. 예쁘죠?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아이까지. 세 번째 아이는 이렇게. 이 아이들도 딱 이렇게 네 개 남았어요. 네 개 남아있는 거 모조리 올려버립니다. 네, 연두색 코사지 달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었습니다. 네 아이 묶어서 십삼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묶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만, 아, 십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굉장히 넓어요. 끝에서 끝 거의 십사 센티미터 돼요. 끝에서 끝 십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들은 끝에서 끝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되나요? 끝에서 끝 거의 십삼 센티미터 돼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이 아이도 끝에서 끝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네, 이 아이들은 동그란 아이들, 이 아이들은 살짝 사각 아이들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이 아이도 굉장히 넓었죠, 사이즈. 끝에서 끝 거의 십사 센티미터 다 돼가요. 십사가 조금 안 되는 그런 사이즈예요. 이 아이도 끝에서 끝 십사가 조금 안 되는, 어, 십삼 점 오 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어서 네, 십만 원 보내드릴게요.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이 아이들은 높이 높아요. 십삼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동그란 아이들이에요. 연두빛 또는 이 아이. 예뻐요. 코사지도 예쁘고 사이즈 좋습니다. 네, 목다리 물구멍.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예쁘죠? 핑크색. 이 아이들이 애매하게 남아가지고 네, 이렇게 한 세트 올려봤어요. 이렇게 해서 살짝 사각, 색감 예뻐요. 네 번째 노랑 색깔, 이렇게 약간 녹색빛도 들어가 있어요. 살짝 사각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었습니다. 네 아이 묶어서 네, 십만 원에 이 아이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렇게 묶어서 십만 원 보내드릴게요. 어, 예쁘죠? 이렇게 살짝 농분, 이렇게 사각분, 이렇게 해서 십만 원, 십삼 센티미터 돼요. 입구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넓어요. 높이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이 센티미터, 이 아이들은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어, 십이 센티미터 되고요. 이 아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돼요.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사 센티미터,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돼요. 이렇게 해서 두 개, 두 개, 네, 다른 아이들입니다. 종류 다른 두 종류예요. 이렇게 해서 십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예뻐요. 약간 붉은빛 도는 이런 느낌. 굉장히 고상한 느낌이에요. 사각이고 굉장히 넓습니다. 꼭다리 물구멍. 네, 파란 색깔. 이 아이가 딱 두 개 남아가지고, 네, 세트로 두 개를 올리기도 그렇고, 네, 이렇게 해서 네, 네 아이 묶었어요. 두 개 가고요. 이렇게 살짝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주면 예쁠 것 같은 이 아이. 동글동글하네요. 두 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십만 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 다 나가고 한 세트 남았네요. 이렇게 한 세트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네, 육만 원 세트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안지름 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는 구 센티미터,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안지름 십 센티미터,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원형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아이고요. 어, 예뻐요. 붉은 색깔. 이렇게 코사지 되어 있어요. 네, 동그란 원형 화분. 웬만한 아이들 다 들어가죠? 네, 빨간색에 파랑 섞인 이 아이도 하나 갈게요. 한 세트밖에 없어요. 네, 세 번째 아이도 약간 붉은빛 돌아요. 네 번째 청록 색깔. 네, 마지막 세트입니다. 이 아이들 없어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네 아이 묶어서 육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 네, 크기 차이가 조금씩 있어요. 아이들은. 네, 크기 차이가 조금씩 있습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있고 십 센티미터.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어, 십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살짝 네, 납작해요. 구 점 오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이 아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마지막 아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네, 이 아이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었습니다. 네 아이 묶어서 육만 원 이 아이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살짝 사각이에요. 이런 느낌. 핑크랑 녹색. 무난하게 이 아이들은 심을 게 많죠, 꽤. 네, 이렇게 녹, 어, 노, 어, 붉은색의 네이비, 남색. 이 아이는 이렇게 약간 파랑색, 진한 파랑, 남색깔, 약간 보랏빛도 돌아요. 색감 예뻐요. 마지막 아이, 이 아이 예쁘죠, 여러분? 붉은색인데 굉장히 고급진 붉은색이에요. 이렇게 해서 다섯, 아, 네 개. 네 개 묶어서 네, 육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 네, 사이즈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돼요. 안지름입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 아이 살짝 크네요. 네, 이 아이는 거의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구에서 십 센티미터. 네, 이렇게 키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십, 십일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아이도 있어요. 아, 방금 보여드렸던 아이들 키는 안 된 것 같은데 그 아이들도 십에서 십일 정도 돼요. 네. 첫 번째 아이입니다. 아, 너무 예뻐요. 코사지도 예쁘고 분위기 있는 아이. 이렇게 살짝 사각이에요. 네, 녹색. 어, 장미꽃 두 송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살짝 사각이고요. 녹색에 빨강. 마지막 아이 이렇게. 어, 이 아이도 예쁘네요. 핑크빛 살짝 도는 이 아이. 이렇게 해서 네 아이. 이렇게 세트 놓으니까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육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두 아이 묶었습니다. 어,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 세트예요. 예쁩니다. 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십삼 센티미터 나와. 이 아이가 더 넓어요. 이 아이는 십삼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 끝에서 끝. 높이는 십구 점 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 이 아이는 이십 센티미터 되네요. 이 아이는 십구 점 오 센티미터, 거의 이십 센티미터 다 돼가고요. 이 아이는 이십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십구 점 한, 어, 거의 이십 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묶었습니다. 네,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사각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받침 있는 이런 굴다리예요. 예뻐요. 안정감 있고 예쁜 이런 색감도 너무 예뻐요. 아이 코사지도 예쁘죠? 네, 이렇게 두 개 세트 놨을 때 굉장히 예쁘고 광은 거의 없다시피 보시면 돼요. 사각, 네, 광은 거의 없습니다. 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이렇게 약간 밝은 그런 톤인데 너무 예뻐요. 코사지 예쁘고 이 아이는 거의 반듯한 뭔가 사각스러운 그런 느낌이고요. 네, 입구가 조금 이렇게 차이는 있어요. 이 아이가 살짝 더 벌어졌어요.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묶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 아이들. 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찾기 힘드실 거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있을 때 데려가세요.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요 디자인 롱분 두 세트 준비했고요. 네, 이 아이들도 십만 원 세트입니다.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로 이 아이가 살짝 더 넓어요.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 어, 십, 이십 센티미터에다가 이 아이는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거의 다 돼가고요. 이 아이는 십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네, 이렇게 나오는 아이입니다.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 있고요. 입구 차이도 살짝 있어요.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네, 십만 원 세트. 이 아이는 거의 사각, 완전 사각스럽죠? 네, 이렇게.
굽다리 물구멍 이렇게 약간 녹빛 도는 이런 아이예요. 어, 예뻐요. 코사지도 예쁘고 은은한 녹색빛이 정말 예쁘네요. 이 아이는 나무예요. 나무. 뭔가 반짝반짝한 그런 느낌도 나고요. 이렇게 핑크색이랑 파란색 시원시원한 색감이 잘 어우러진 이런 아이예요. 이렇게 두 아이 너무 예뻐요. 한번 네, 식재해보세요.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네, 다음 아이들은 화면에 꽉 차죠, 여러분. 네, 두 개 묶어서 십팔만 원입니다. 개당 구만 원짜리 아이들 이렇게 한 세트 십팔만 원. 어, 입구 사이즈 굉장히 넓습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끝에서 끝 이십삼 센티미터 되네요. 요 아이 이십사 센티미터, 요 아이 이십삼 센티미터. 네, 이렇게 해서 구만 원씩 개당. 높이는 이십이 센티미터, 높이는 이십삼 센티미터, 요 아이는 이십이 센티미터, 요 아이는 이십삼 센티미터 되네요, 거의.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묶어서 십팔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굉장히 사이즈 좋습니다, 요 아이들. 네, 이렇게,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들이고요. 네, 이 아이들도 한 바퀴 돌려서 보여드려야겠죠. 어, 우리 친구가 어디 갔을까요? 여기 있습니다. 어, 먼저 얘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굽다리 물구멍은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첫 번째 이쪽으로 살짝, 네, 이런 느낌이에요. 어, 색감 너무 예뻐요. 약간 아이보리 톤인데요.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죠, 색상. 이렇게 쫙쫙 줄이가 있는데 굉장히 멋스러워요. 네, 뭔가 고상한 느낌의 이런 첫 번째 아이고요. 굉장히 큼지막한 아이입니다. 대품. 두 번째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으치, 아이고. 두 번째 아이 파란 색깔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어, 막 지가 돌아가요. 네, 이렇게 파란 색깔입니다. 자기가 돌고 싶었나봐요. 이렇게 서인경 마크 찍혀있고요. 네, 핑크색으로 이렇게 코사지 표현한 이 파란 색깔 너무 예뻐요. 두 개, 두 개 세트했을 때도 예쁘고 뭐 하나만 넣으셨을 때도 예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묶어서 십팔만 원. 으차. 두 아이 묶어서 십팔만 원 세트 이렇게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오늘 마지막 세트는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네, 이 아이 구만 원 하나만 있어요. 하나만 구만 원 사각이고요. 십이, 이십이 센티미터 나와요. 이십이 센티미터. 키는 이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키는 이십삼 센티미터 되는 이 아이. 네, 이십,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 보세요. 입구는 이십이 센티미터예요. 끝에서 끝 이십이 센티미터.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구만 원 마지막 아이입니다. 오늘 마지막 아이고요. 네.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사각입니다. 이 아이들은 사각, 이 아이는 사각이에요. 파란 색깔 굉장히 사이즈 좋죠. 사각이고요. 네, 밑에는 좁고 위에는 넓은 이런 사각이에요. 코사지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무난한 이런 느낌이에요. 파란 색깔에 이렇게 얌전한 그런 느낌에 그렇게 많이 화려하지 않고 다육이 식재했을 때 이런 느낌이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요, 요 아이를 식재할 만한 다육이는 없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네, 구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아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